네. 지겹다고 안 오신 분 없으시겠죠? 제가 그, 어, 언어 훈련, 이제 선교사 준비한다고 언어 훈련을 갔다 오고 나서 이렇게 뭐 사랑하는 우리 교회로 이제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나게 됐지만 잠깐 이제 텀이 있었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선교사를 나가야 되나 준비하는 가운데 텀이 있어서 이제 아무것도 이제 없었. 그러니까 세상 말로는 백수죠. 예, 뭐 들어오는 수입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 엠 맥도날드 그 쿠폰이 온 거예요. 제 문자에 쿠폰이 왔길래 아 이거 너무 먹고 싶어갖고 맥도날드 집 앞이니까 집 앞에 맥도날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집 앞에 이제 저는 집 앞에 나갈 때는 항상 쓰레빠를 질질 끌면서 나갑니다. 질질 끌고 그냥 편한 복장으로 딱 나갔어요. 그런데 이제 그 쿠폰을 보여줬는데 그 바로 왔거든요. 그 전날 와가지고 그거를 하기 위해서 바로 갔는데 이게 없는 쿠폰이래요. 그래서 계속 그 알바생이 실, 와 이거 없는 건데요. 어제 받았는데요. 없는데요. 계속 그런 거예요. 그러더니 지점장이 지점장이 딱 오더니 저를 한번 보고는 그다음부터 저를 쳐다보지 않고 딱 그 알바생을 보면서 야 이거 지난 거 아니야? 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되게 되게 당황스럽더라고요. 제 모습을 보고 그렇게 얘기하나, 지난 걸 설마 갖고 왔을까? 그래서 제 옷차림을 보고 저를 쳐다보지 않고 제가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알바생에게 저에게 무, 무안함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화가 나서 어떻게 했겠습니까? 맥도날드 게시판에다가 이럴 수 있느냐 막 그러면서 제가 항의를 했죠. 이렇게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왜요? 사람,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외모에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분은요, 그 머리 자르러 갈 때 풀 메이크업을 하고 옷을 좋은 옷을 입고 간답니다. 그러면은 그 미용사가 무시하지 않는다는데요. 그냥 일반 뭐 청바지 입고 가면 약간 무시한다 그러더라고요. 왜요? 외모 지상주의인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사람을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성경에서는 오늘 야고보는 어떻게 바라보라고 하는지 한번 우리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어요. 일 장을 마치면서 저희가 일 장을 지난주에 마쳤습니다. 이 장을 넘기면서 우리가 나, 나누었던 내용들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내용이 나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참된 경건이 어떠한 경건인지, 왜요? 우리 혀, 혀에 대해서 그리고 뭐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세 가지에 대해서, 그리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경건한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을 유지하라는 그 말씀을 따라, 아 이제 어? 경건이 어떠한 첫 번째 모습인지 라고 쓰는 것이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이 사실상 일 장하고 이 장으로 넘어가면서 연결되는 아주 자연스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야고보는 처음부터 이와 같이 믿, 이와 같이 말하는 게 아니라 믿음에 대해서 언급해요. 자, 일 절, 일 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너희가 있다. 이게 야고보의 전체 중심부 그리고 가르침에 관한 부분이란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냥 그리스도인 되는 것은 경건한 그 모습, 거기다 끼워 맞춰서 그에 맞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거룩한 척, 잘 믿는 척. 앞에서 보았듯이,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난주에 경건이란 말은 하나님과의 마음 관계가 우리 삶에서 어떻게 해요? 보여지는 거예요. 표현되어지는 거예요. 이런 것을 포괄적으로 말하는 것이 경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이 맺은 이 마음 관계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라고 야고보는 말하는 거예요. 아, 경건은 믿음이구나. 누구에 대한 믿음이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구나. 그래서 우리에게 야고보는 경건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믿음에 대해 알려주고자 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너가 경건해 줄 수 없다. 그리고 어떻게 믿음을 가지게 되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야고보는 이끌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야고보는 자신이 이제 붙잡고 씨름, 우리에게 씨름해야 될 주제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입니다. 야, 믿음이 있는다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그것이 오늘 다루고자 했던 일 절에 나와 있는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편애하지 말라, 혹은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 세상적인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대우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러한 차별적 삶의 태도가 경건한 행동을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뭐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부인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믿는다면서 다른 사람을 차별하고 편애한다면 그건 믿음을 부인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차별에 대해서 야고보는 아주 현실적인 예로 이 절부터 삼 절까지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내 이 절, 아, 이 절 삼 절, 죄송합니다. 이 절 삼 절이요. 만일 너희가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들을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무 직설적으로 얘기하죠. 너무 야고보는요, 뭐 걸러내지 않아요. 교회에 모임이 있는데 두 명이 들어옵니다. 외부인이에요. 근데 외부인인데 아무래도 그리스도인이었던 것 같아요. 교회 다니는. 그래서 한 해당원이 자리를 정해줍니다. 그래서 겉보기에는 어떻게 해요? 부유하고 막 부티나는 사람에게는요, 어떻게 해요? 자리를 안내해 줍니다. 반면 다른 사람, 저처럼 쓰레빠 질질 끌고 갔던 한 사람은 기껏해 어떻게 해요? 발등상 아래 밑에 서 있든지 알아서 해, 알아서 이렇게. 왜 그런 차이가 있느냐면 바로 외모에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한 명은 중요한 사람처럼 보이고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해요? 무시해도 되는 사람처럼 보인 것이죠. 그렇다고 이것이 뭐 우리가 일반적인 그 예의에 어긋나는 것은 아니죠. 뭐 젊은 사람이 왔는데 젊은 사람 보고 먼저 앉으라고 얘기는 하지 않지 않습니까? 노인이 왔을 때 노인에게 앉으라는 권, 권한은 차별이 아니죠. 그건 차별이 아니고 우리가 원래 하는 예절 범위에서, 혹시 대통령이 왔는데 저 발등상에서 밑에서 앉으세요 라고 하진 않잖아요. 통념상으로. 그것이 아니라 야고보가 보여주는 것은 어느 때나 적용되는 예라는 거예요. 그가 글을 쓴 당시에, 그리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만약에 지금의 예배 중에 불황자가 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할 수 있을지 모를 때가 많죠. 그리고 지금도 이 물질이 교회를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럽니다. 그럼 차별의 죄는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 본질적인 것들, 사랑, 믿음, 소망, 그것이 아닌 비본질적인 것들, 그리고 외적인 것들로 사람을 판단하는 죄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차별은 언제나 어떻게 해요? 가난한 사람과 불우한 사람들을 짓누른다고 야고보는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저 알아서 해라. 하지만 왜 그것이 죄가 되는 걸까요? 왜 이게 죄가 될까요, 여러분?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먼저 나누고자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까 이 장 일 절이었는데요. 먼저 제가 순서를 잘못해서 이 장 일 절에 나온 네, 이 이 장에 보면 영광의 주에 대한 믿음이 있는 자들은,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차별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 그런데 왜 갑자기 보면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라고 먼저 이거를 설명했을까요? 그 여러분 영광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영광의 주, 하나님의 영광. 왜 이걸 먼저 야고보는 이렇게 꺼내고 있을까요? 이에 대해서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절을 보면 자세하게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모세가요, 출애굽을 하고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았어요. 근데 내려왔더니 뭐 하고 있는지 아세요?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상심이 큰 거예요. 이 하는 꼬락서니를 보니까 너무 막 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도 화가 나셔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위로가 받고 싶은 거죠. 격려가 받고 싶고 사기가 진작될 만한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원하건대 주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직접 하나님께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사랑하는 자들의 필요를 언제나 신속히 채우시는 여호와는 이렇게 약속하시는데요. 여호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오 절에서 팔 절인데 좀 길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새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영광을 모세에게 직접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에게 부탁한 거예요. 내 마음이 너무 힘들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까 두려, 아니하실까 두렵고 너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자기를 속상하게 하니까 하나님 영광을 보이십시오.
여호와의 이름 단지 그분이 누구인지에 대한 진술이 아니라 그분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분의 성품, 그분의 속성을 지금 요약해 놓은 거예요. 영광을 보게 해달라 청했을 때 여호와께서 이런 말로 말씀했어요. 너는 분명 나의 영광을 볼 것이다. 내가 몸소 너에게 가서 나의 선함을 보여줄 거다. 내가 얼마나 선한지 나의 본성 자체를 너에게 명확히 설명해 줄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영광이란 말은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여호와의 모든 선하심, 그의 성품의 모든 충만하심 안에 여호와의 인격적인 임재를 나타내는 아주 축약적인 말이 영광이란 뜻이에요. 그 영광이란 뜻에는 하나님의 모든 성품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자비하심과 악을 멀리하시고 선을, 이게 바로 영광의 축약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영광이 누구신지 아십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자신이 그분의 모든 선하심 안에서 충만하셔서 그분의 성품 안에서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신 거예요. 그래서 왜 여기서 영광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야 되는지 다시 살펴보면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 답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이 말씀을 악한 생각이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을 원어상으로 보면 이, 이 말씀도 맞지만 또 다르게 해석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는 너희 자신 속에 변덕스럽지 않은가라고 바꿔 질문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변덕이 심하다. 이에 대한 물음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아, 너희들은 왜 이렇게 변덕스럽냐? 왜 자꾸 두 마음을 가지고 있냐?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치 척도가 주님의 영광을 첫 번째로 제일로 치느냐, 우리 삶의 기준인가, 아니면 세상의 기준을 따르느냐 라는 것을 야고보는 얘기해 주는 거예요. 즉 면목상으로는 그리스도에게 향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세상 속물 근성을 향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믿는다 하면서 왜 세상의 기준을 따르느냐, 이 변덕스러운 사람들아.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은 이와 같다라는 거죠. 이와 같은 영광이 있는데 어떤 영광이요? 그분은 부요하셨지만 우리를 위해 가난하게 되셨기 때문에, 우리가 비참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을 때 우리에게 그분에게서 금을 사서 부요하게 되었고 우리의 벌거벗음을 가리기 위해 흰 옷을 사주셨습니다. 깨끗한 옷으로. 우리의 눈에, 눈을 위해서 안약을 사서 우리에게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해주셨고, 무엇보다도요, 예수님은요, 우리가 있는 곳으로 내려오셔서 우리의 모습을 입으셨고 우리의 죄를 지으셨으며 우리의 죄 저주를 대신 지셨고 우리의 눈먼 마음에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빛을 가져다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 아버지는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의 마음에 비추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누구를 차별할 수 있냐는 거죠. 그 영광이 그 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그로 인해서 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러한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사랑을 받은 자인데, 그걸 믿는 자인데, 그 영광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는 자들이 왜 다른 사람을 차별하고 있느냐? 이 구제불능이고 빚진 자밖에 안 되는 너희가 그렇다면 무엇이 참된 영광에서 떠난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자신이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떠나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사실상 차별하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 자체로서 우리는 두 가지 잘못을 지금 잘못을 저지르는데요. 우리는 자신의 지위를 오해하는 것입니다. 마치 다른 사람들을 재판한 것이 우리의 직책인 것처럼, 그리고 우리는 자신의 판단을 신뢰하기까지 합니다. 아, 내 판단은 틀리지 않아. 그리고 내 직책은 저 사람을 정죄하는 거에 있어. 마치 우리의 스스로의 힘으로 참되고 정확한 평가를 내릴 수 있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차별하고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위치와 자격이 우리에게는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므로 차별하는 것 자체가 바로 죄예요. 누굴 욕하고 누굴 정죄하고 누굴 판단하는 것. 오직 판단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영광의 주 예수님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이 들어요. 나는 부자인데 라고 하시, 생각하시는 분 있으세요? 속으로 한번 나는 부자인데, 마음의 부자 말고요. 주님은 그러면 무조건 가난한 자들의 편에 서시는가? 그럼 부자는 본성적으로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인가? 하지만 성경 속의 인물을 보면 안 그래요. 아브라함도 부자였고 욥도 부자였습니다. 그리고 부유한 아리마대 요셉도 있고요. 총독이었던 서기오 바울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삭개오도 부자였습니다. 주, 예수님은 부자에 대해서 어떤 적의도 갖고 있지 않으시다는 겁니다. 반대로 가난한 자는 모두 다 예수님을 적대시하지 않는 자일까요? 아니죠. 주님은 가난한 자들만 택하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을 핍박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비방한 사람들은 또한 부자들만 그렇다는 것이 또 아닙니다. 하지만 야고보가 말해주는 것은 이 성경에 나오는 일반적인 사실, 아니 압도적인 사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세상의 패자에게 더 많은 관심을 보이십니다. 이것은 출애굽기에 나타나서요. 애굽에서 여호와의 종된 백성을 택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렇게 택하신 것은 그들의 비참한 신세 자체로 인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사랑하시는 마음에 의한 것이죠. 다시 말해 가난하고 짓밟히고 무력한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하나님의 성품에 새겨져 있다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우리는 야고보의 이 생각, 말이 나오게 된 배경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여호와의 참된 백성은 언제나 유복한 부자가 별로 없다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부자가 되는 것이, 부자가 되지 않는 것이 복이 아닐까요? 왜요? 물질로 인해 하나님을 더 떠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오히려 약한 자들은 강하고 권력 있는 자들의 희생, 그리고 항상 시대적으로 법을 아는 사람들에게 부당한 취급을 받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갈 때 거기에 여호와의 참되고 유일한 영광이 있습니다. 그분은 가난한 자들을 위해 스스로 가난하게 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주 예수를 따르려 한다면요, 끊임없이 그리고 압도적으로 가난한 자, 혜택 받지 못한 자, 불우한 자, 억압받는 자들의 편이 되어주는 것에 예수님의 영광이었던 것처럼 우리의 영광도 이와 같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낮은 자의, 없는 자의, 가지지 않은 자들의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 되게 하는 것이며 그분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거예요. 신명기 십 장 십칠 절 십구 절 말씀인데요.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완벽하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옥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너무 명확하게 얘기해 주시죠. 어떤 하나님이시라는 걸. 야고보가 우리에게 가난한 자를 돌봄으로써 하나님과 같은 삶을 살아, 살라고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자들에게 압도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똑같이 단호하게 말하는 거예요. 물질에 좌우, 좌지우지 되지 말아라. 사실상 그 당시 부자는요, 일 년마다 자리세를 내고 교회의 좋은 자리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반면 재정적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요, 실제로 무료라는 글씨가 쓰인 구석자리에 앉는 것으로 만족해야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도 그렇죠. 전도 유명, 유망하고 능력 있는 목사님들, 목회자들은 부유한 교회 성도들의 초청을 받게 되지만 지방의 교회는 목회자가 없어서 구하는 데 힘들어합니다. 이렇듯 여전히 물질은요, 기독교 우리 그리, 교회 안에 너무나 많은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될 때에 그리스도의 영광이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세상적 가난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부요함이 지닌 영광을 눈에 띄게 부각시키면서 우리 가운데 정말 약할 때 강하게 하시는 주님을 체험케 하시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게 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지만 세상적 부요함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멀리 멀리하게, 희미해지게.
만들어버립니다. 이처럼 야고보의 차별에 대해서 하나님의 영광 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보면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질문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영광을 생각해보고 그분이 가장 가난한 자리로 내려가셔서 비참하고 미천한 사람들이 편이 되셨듯이 우리가 영광이신 그분을 믿는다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묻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낮아지고 겸손해야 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을 남보다 낮게 여겨야 되고 내가 보이는 것에 모든 것을 판단하거나 좌지우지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야고보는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보라고 촉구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선택을 하셨고 그리고 지금 그분은 어떠한 선택을 하실까? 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냐, 없는 자의 하나님이시냐? 우리의 기준을 명확하게 해라는 것이죠. 여전히 세상은요, 하나님을 향해서 바벨탑을 쌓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우리가 최고지. 그리고 그 기준이 우리의 눈을 흐리게 만듭니다. 명품백을 매야 대우받고, 넓은 집에 살아야 인정받고, 좋은 차를 타야 무시하지 않는. 하지만 하나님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디에 소속되었는지 우리의 정체성을 그것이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야고보는요, 우리가 새로 얻은 새로 얻은 새 생명, 새 생명의 삶을 되새겨 보라고 말씀해 주는 거예요. 우리의 혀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고아와 과부를 돌봤듯이 우리 또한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사랑해, 사랑하자라고 주셨기 때문에 자격도 지위도 아무것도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나를 상속자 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교회 안에서, 그럼 사랑하는 우리 교회 안에서 아버지의 가족다운 모습으로 어떤 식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말씀처럼 오직 믿음과 사랑과 소망 가운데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내 안에 주님으로 인해서 부요해질 때 세상의 지위와 세상의 부요함을 우리는 부러워하지 않게 될 거예요. 내가 없으면 하나님이 나를 채워주시고, 다른 사람이 세상이 뭐를 손가락질 할지라도 내 삶의 목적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님을 알 때에 여러분, 더욱더 우리가 더 풍성해지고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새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